경기도 의원들의 의정활동과 경기도의회 주요 정책을 살펴보는 시간 의정포커스. 안녕하세요, 이미란입니다. 오늘은 임종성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먼저 우리 경기방송 청취자들에게 인사 말씀해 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강주 출신 경기도의회 임종성 도시환경위원장입니다. 우선 지난 수해로 피해를 겪으신 어, 주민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수해복구의 현장에서 자원봉사를 해주신 민, 간, 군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경기도의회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는 정말 경기도 전역이 비 피해가 굉장했습니다. 특히 의원님 지역구인 경기도 광주시가 수해 피해 직격탄을 맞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네.
피해 규모가 어느 정도인가요?
지금 광주는 이번 수해로 아까운 인명과 많은 재산 피해를 보았습니다. 먼저 여섯 명의 인명피해와 약 천오백 세대 삼천육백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도로가 유실되고 제방이 붕괴되었으며 하수 종말 처리장이 침수되는 등 약 삼백삼십칠억 원의 많은 재산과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네, 그 이후로도 계속 비가 와서 피해 복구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복구 작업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건가요?
예, 팔월 십오일 기준으로 하면은, 어, 공무원, 군인, 자원봉사자의 협조와 굴삭기, 펌프, 양수기 등의 장비를 투입해서 응급복구는 백 퍼센트 완료되었지만은 정상적으로 가동되기까지는 아직까지도 시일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경기도 광주시는 경안천과 곤지암천이 범람하면서 피해가 더 커졌습니다. 하천이 범람하게 된 원인이 따로 있을까요?
하천범람의 주 원인은 계획된 하천정비 기본계획보다 많은 집중호우로 인해 하천이 범람한 것입니다.
네.
특히 하천정비 기본계획은 과거의 강우량 빈도와 현지 지형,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수립하고 있으나 최근에는 이 기상이변으로 인해 기본계획보다 많은 강우량이 발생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광주시 경안천과 곤지암천의 경우 같은 경우는 이 물 유입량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당의 지류인 경안천이 같이 합류하지 못하고 이게 역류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나 생각되고요. 그리고 칠월 이십칠일 광주 시내 집중 폭우가 쏟아지는 십사 시경에 팔당댐으로 유입되는 양은 많은데 이 방류량이 적어가지고 같은 시각에 경안천과 곤지암천이 범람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네.
특히 팔당댐의 수문을 관리하는 한강 홍수통제소가 있는데 이 한강 홍수통제소가 안일한 대처를 하지 않았나. 평상시에는 이천오백만 식수원이라 해서 각종 규제로 시달리게끔 해놓고서는 이번 비 피해에서는 나몰라라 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특히 전국이 자전거 도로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자전거 도로를 건설하고 있다 보니까 주로 하천가의 자전거 도로는 뚝방 위에 건설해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하천가에 조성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의 진출입로라든지 이러한 곳에서 뚝방과 하천가의 단차이를 사선으로 절단해가지고 조성하다 보니까 집중 폭우 시 하천에 유입되는 빗물이 유속이 빨라지고 또 경사로 된 단을 타고 물길이 새로운 물길이 생긴 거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 도로가 이 새로운 물길을 조성하면서 뚝방에 유실되는 문제, 이런 게 발생되지 않았나 생각되기 때문에 앞으로 자전거 도로를 다시 한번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예상할 수 없었던 그 엄청난 강우량도 문제가 됐었지만 또 피해가 일어났, 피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조속히 대응을 하지 못한 점도 하나의 원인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예.
네, 사실 이전까지는 일부 지역에서만 이렇게 여름에 피해가 좀 있었는데요. 올해는 경기도 전역에 피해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산사태 또 하천 범람을 꼽을 수 있는데요. 앞으로 어떤 점이 개선되어야 할까요?
예, 지금 이제 아열대성 기후로 변하다 보니까 앞으로는 전 도시계획이라든지 이런 것을 다시 한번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지금 도시를 개발하면서 이제 도로 지표면을 아스팔트 등 보면 불투수성 재료로 포장하지 않습니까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지표면을 통해 지하로 흘렀던 빗물이 지금은 하수관을 통해서 이 수계로 방류되다 보니까 이번에 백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 시에 하수관거의 용량은 작고 그러다 보니까 과부하가 걸렸습니다.
네.
따라서 집중 강우 시 빗물을 하천으로 직접 흘려보내지 않는 모아두었다 방류할 수 있는 빗물 저류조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지난해 구월에 남산골 한우, 한옥마을에서 설치된 빗물 저류조가 청계천으로 흐르는 빗물을 저장해 두었다가 청계천 범람을 막았거든요.
네네.
마찬가지로 이러한 우리나라가 앞으로는 집중 호우가 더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빗물을 일시적으로 모았다가 조금씩 방류하는 이 저류조가 조속히 조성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또 하나 우리나라는 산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사태가 발생하기 쉬운 지형적 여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러한 자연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사방댐이 이 조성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이 사방댐은 잘 아시다시피 산 계곡의 급류로 인해 산기슭이 깎이면서 발생하는 산사태를 방지하기 위한 댐인데요. 일반 저수댐과는 달리 하부에 물을 뺄 수 있는 암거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이 암거를 통해서 물을 방수하고 우수시에는 물을 댐에 체류하였다가 방류하는 것입니다. 이게 앞으로 사방댐을 좀 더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도시 내 주차, 주차장을 보면은 바닥을 앞으로는 잔디블록으로 교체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빗물이 지하로 투과하도록 조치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도시를 개발하면서 모든 주차장을 지표면을 아스팔트 등 불투수성 도로를 포장하다 보니까 집중폭우에 의한 홍수 피해가 매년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거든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방안은 지표면을 투수성 재질로 교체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도시개발 계획을 재수립하고 빗물 저류조를 설치하고 사방댐을 조성하고 또 주차장에, 주차장을 잔디블록으로 교체해야 된다는 이 네 가지 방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네.
이 재해 예방 시스템 개선을 위해서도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신가요?
예, 저희 도시환경위원회에서는 기존의 수해 방지 시스템은 한계에 도달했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국지성 집중호우로 인한 도시 내 피해 발생과 관련해서 도시기반 시설에 대한 전면적인 검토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되고요. 도시 내 공원이라든지 주차장 등은 폭우 시 저류 기능을 담당할 수 있도록 하고, 하천 등은 강역적 차원의 재예방이 가능하도록 보완해야 합니다. 우선 위원회 차원에서는 현재 하천의 재예방 시스템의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한 현장 점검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개선 방안을 논의해서 전문가와의 토론회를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침수 피해로 광주의 하수처리장 기능이 마비됐습니다. 기계 설비 및 전기 설비로 약 백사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는데, 따라서 광주 하수종말 처리장을 방문해서 이 피해의 주요 원인 분석과 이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논의를 할 것입니다.
네, 앞으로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이제 준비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의원님의 끝인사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경기방송 청취자 여러분, 이 자연과 환경이 어우러지는 사람 사는 세상, 사람이 우선시되는 경기도를 만드는데 우리 도시환경위원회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경기도의원들의 의정활동과 경기도의회 주요 정책을 살펴보는 시간 의정포커스 임종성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I'm coming, I'm coming home to you.